안녕하세요, 하누입니다. 최근 패치로 버프받은 케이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 나가야 하는지 케이오 꿀팁과 함께 행돌이의 케이오 영상을 보면서 피드백 강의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원래 행돌이 영상은 그냥 참고용으로 그냥 한두 장면만 쓸 예정이었는데 너무나도 좋은 예시 장면이 가득가득 <laughs> 담겨 있어서 아예 그냥 피드백 영상으로 전환하게 됐습니다. 이번 버프는 엄청난 수준의 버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정도인가 싶은 분들에게 비교 분석을 해드리자면 단순 수치상으론 이렇습니다. 수치로만 봐도 엔트리 캐릭터와 거의 다를 게 없는 수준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크게 체감하기 위해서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 녀석은 일단 계산 방식부터가 다릅니다. 작동 방식 때문에 그러는데 삥이 터지고 나서야 총을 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계산 방식이 삥 지속시간인 일 점 이오 초 마이너스 영 점 칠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개똥 같은 캐릭터는 상대를 죽일 수 있는 시간이 영 점 오 초 수준밖에 안 된다. 하지만 우리 스카이 친구는 이 정보를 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주 좋은 친구고요. 많이들 하시길 바라겠고요, 스카이. 하지만 반대로 엄청난 버프를 받은 우리 케이오짱. 이 친구는 스카이랑 다르게 삥이 터지고 나서 아니? 삥이 터지기 전부터 총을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삥 지속시간이 일 점 오 초. 여기서 실전 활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뭐 영 점 삼 초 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다. 그래서 엔트리랑 비교해도 동급이거나 오히려 더 좋은 거의 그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패치의 포인트는 좌클릭, 이 벽에 튕겼을 때 영 점 팔 초 만에 터진다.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물론 이것도 좋아요. 이거 이따가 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우클릭 삥의 엄청난 버프와 궁 부활 시간을 줄여준 게 엄청나게 크다. 이제 행돌이 영상 두 개 정도 보면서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약간 요루뺑이 됐는데 요루뺑?
자, 이게 여러분들 이 영상을 만든 시발점입니다. 시발점.
미드로 미드로. 이게 플래시. 플래시 원. 어 플래시.
아니 아프다! 아 진짜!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이건 이번 패치랑 딱히 관련은 없는 내용이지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, 그러니까 행돌이도 이거에 대해서 알고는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뺑을 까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약간 마인드가 제가 봤을 때 텍스처님이니까 좀 다르겠지 하는 마음 플러스 좀 뭔가 더 있었을 것 같은데, 제가 한참 방송을 했을 때도 진짜 자주 물어보는 내용이었어요. 이게 이런 뺑을 까줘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어렵다. 자, 일단 첫 번째 예시인데 한번 보시죠.
이 메인 여기 사이퍼 항상 남는데 오른쪽에 플래시 가능? 될 테니까. 해봐 해봐.
자, 이런 식으로 서로 완벽하게 대화가 오가면서 합의가 된 그런 뺑을 까거나 팀한테 완벽하게 피해가 아예 안 가는 그런 각뺑 같은 거, 뭐 단순히 상대를 밀어내는 용도라던가 뭐 그런 뺑도 좋고요. 그런 게 아니고 아까처럼 그냥 막 일 초 만에 플래시 플래시 이러면서 막 sitting 뺑을 해준다? 이건 그냥 오만 팔천 퍼센트 쓰레기 뺑이 될 확률이 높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아예 까줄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이번 영상의 가장 하이라이트 주제가 나오는데 보시죠.
아 그래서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이 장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, 예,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아까 말한 행돌이가 이거 완전 요루뺑이잖아 에서 시작된 뺑이거든요. 지금 사월 구일 밤 열두 시 기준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행돌이는 케이오를 하면서 똑같은 뺑을 까고 있어요, 계속. 그러니까 진심이라는 거죠. 이게 진짜 좋아서 쓴다는 거죠. 단순히 이렇게 그냥 인게임으로만 보면은 어? 이제 좀 빨리 터지네? 근데 이걸 뜯어서 파헤쳐 보면은 정말 잘 활용한 뺑이 아닌 이상 영 점 팔 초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걸 알게 되실 텐데, 브리치로 예를 들면은 삥 피하기 난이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거의 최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벽에 닿고 나서 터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오 초입니다. 브리치 뺑조차도 영 점 오 초인데 케이오 삥은 영 점 팔 초인데다가 소리까지 이런 식으로 들린다. 그리고 행돌이가 참 좋아하는 우리 요루도 닿고 나서 영 점 오 초 뒤에 터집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좌클릭 뺑을 이런 식으로 짤뺑으로 쓰는 게 쓰레기냐? 아닙니다. 무조건 잘 쓰면은 좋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, 완벽한 각으로 떨어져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 main에 있는 적을 죽인다고 칩시다. 그럼 보통 우클릭을 이런 식으로 까고 나가죠. 그럼 우클릭이 터지는 이 지점, 여기에 똑같이 떨어져야 돼요. 좌클릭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짧게 터졌죠. 한 이쯤에. 상대방한테 최소한 소리는 들리더라도 보이는 것만큼은 짤뺑이랑 똑같은 데에 터져야 이 효율이 나온다는 거죠. 놀랍게도 행돌이 영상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와요. 자, 보시면은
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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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자, 이렇게 터졌죠? 상대 입장에서는 거의 보이기도 전에 터진 수준으로 됐을 거예요. 요로 장인들도 그래서 영상을 보면은 이 터져서 나오는 이, 이 과정을 절대 다 보여주지 않습니다. 똑같은 개념으로 이제 요런 각에다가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뒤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써서 요런 데에 터지게 만들겠죠. 되게 짧게. 근데 굳이 그렇게 어렵게까지 하면서 좌클릭을 써야 되냐? 그냥 우클릭 쓰면 되는 거 아니냐? 사용할 이유는 있습니다. 충분히. 삥 지속시간이 이 점 이이오 초로 상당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약간 저만의 플래시 까는 팁 그런 걸 좀 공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행돌이 방송을 보는데 플래시를 이런 식으로 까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이런 분들을 좀 많이 봤어가지고 좀 정정을 해드리자면은, 연막 없이 이렇게 그냥 뺑을 까고 나갈 때에는 이렇게 피해야 되잖아요. 이럴 때는 이런 각보다는 좀 더 이렇게 뒤로, 그러니까 내 뒤쪽으로 터트린다 생각하고 좀 각을 이렇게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까고 나가면은 이 정도로 피해야 돼서 에임을 무조건 이 정도를 강제적으로 꺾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까게 되면은 이 정도만 피해도 뺑이 피해지기 때문에 에임을 좀 더 내가 두고 싶은 곳에 약간 좀 자유롭게 둘 수 있다. 이 상태에서 본인이 예상하는 곳, 찍고 나가고 싶은 곳에 에임을 두고 피킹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나머지는 다음번에 케이오 전맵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한 스킬 활용이나 뭐 운영법 이런 걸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 디스코드에서 따로 일 대일 강의 신청도 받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